한번 이야기하지. 우리는 알피노공의 제안으로 드라바니아 구름바다로 갔다. 칠룡과 대화하여 재공격을 포기하도록 하는 게 목적이었지. 그리고 얼음의 무녀를 대동하여 흐레스벨그와 대화하는 데까지는 성공했다.
정말 무모하기 짝이 없군. 에스티니앙이 돌아와서 자초지종을 이야기했을 때는 내 귀를 의심했다.
하긴 이단자들 두목과 손을 잡는 건 제정신 박힌 이슈가르드인이 할 짓은 아니지. 하지만 그 발상 덕분에 우린 목숨을 건졌어.
그렇지만 성령과 교섭하는 데에는 실패했습니다. 최선의 성과라고는 할 수 없어요.
그래도 구름바다로 가던 길에서 니드호그의 짝인 티오만을 죽이고 놈들의 이목을 끄는 데는 성공했지.
시간을 벌어줘 고맙다. 하지만 대드래곤 쇠뇌와 마법장벽 복구율은 아직 한참 떨어지는 상황이야.
그래서 에스티니안 공은 오히려 우리가 먼저 용의 둥지를 습격해야 한다고 주장하는 거겠지?
니드호그는 결코 만만한 상대가 아니다. 하지만 이 용의 눈에 담긴 그놈의 힘을 이용해서 힘의 원천을 막아버리면 승산이 있을 거야. 물론 지금까지 수많은 야만신을 잡아본 빛의 전사가 도와준다는 조건이 붙긴 하지.
나도 가겠다. 그 마나커트라는 비공장, 예비용 기체도 있겠지?
안 됩니다, 아이메리크님.
이방인 영웅이 목숨을 거는 마당에 이슈가르드 사람인 내가 앉아서 기다릴 수는 없지 않나? 나 또한 성도를 지키리라 맹세한 기사다!
아이메리크, 용 사냥은 용기사가 한다. 네가 없으면 누가 성도 수비를 지휘한단 말이냐. 만에 하나 우리가 니드호그를 놓치게 되면 성도를 지킬 사람이 없다. 내 말이 틀렸나, 아이메리크?
하지만 그러면 너무...
나나 이 빛의 전사는 죽었다 깨어나도 도시 수비를 지휘하지 못해. 백성을 이끌고 나라를 지키는 게 바로 네 역할이다. 아, 덱도 이번엔 남아줘야겠어. 마법 쓰는 재주가 좀 있긴 하지만 솔직히 이 일에 끼기엔 한참 부족한 거 알지?
정말 거리낌 없이 말하는군. 분하지만 자네들을 믿고 기다리겠네.
좋아, 그럼 가자. 역사상 두 번째로 사룡을 잡는 거야. 우리 둘이라면 할 수 있어.
갑시다. 자, 시드를 만나러 가보죠.
내가 놓칠 것 같으냐? 인간이 천년을 맛본 절망이다. 빛 한 줄기 들지 않는 죽음 속에서 영원히 몸부림쳐라.
드디어 손에 넣었군요, 할드라스님.
그래. 아버님의 원수 니드호그는 쓰러졌다. 마력의 원천인 두 눈을 잃었으니 제 아무리 칠룡이라도 이대로 숨이 끊어지겠지. 하지만 희생이 너무나 크군. 부왕 토르단, 내 벗이었던 기사들. 우리는 맹약을 어기고 라타토스크를 죽여가면서 용의 눈을 빼앗아 먹고 힘을 얻었다. 그런데도 이렇게 큰 희생을 치르다니.
그래도 이제 드라바니아의 남은 칠룡은 침묵을 지키며 숨어있는 흐레스벨그 하나뿐입니다. 새로이 용의 눈을 두 개나 얻은 우리 주인 할드라스님께서 왕위를 계승하신다면 이슈가르드의 앞날은 창창할 것입니다.
아니, 나는 왕위에 오르지 않을 것이다. 비록 니드호그는 멸하였으나 그 수하에 있는 드래곤족은 아직도 적지 않다.
더구나 나는 용의 눈을 먹은 죄인이 아닌가. 생명이 다하는 그 순간까지 나는 기사로서 싸울 것이다. 용을 사냥하는 자, 용기사가 되어서.
무슨 말씀이십니까? 그럼 왕실은 어찌 되는 겁니까?
우리의 주군이자 벗이여. 백성들에게는 왕의 인도가 필요합니다. 왕 없이 어찌 백성이 살 수 있단 말입니까?
실베트렐 경, 플라비엔 경, 귀공들 같은 고결한 귀족이 있는데 무엇이 걱정이냐? 굳이 왕이 필요하다면 귀공들 중에서 새 왕을 뽑아도 좋겠군. 헤어질 시간이다, 기사들이여. 나의 벗들이여. 나는 아버지가 지은 배신의 죄를 짊어지고 이 창으로서 그 대가를 치르리라.
이럴 수가. 승리 끝에 왕을 잃게 되다니.
우린 주군의 명을 받들어야 한다. 살아남은 우리 기사들이 백성을, 나라를 이끌어야 해.
난 빠지겠어. 내가 충성을 맹세한 건 오직 할드라스님뿐이다. 주군도 없이 무슨 기사 노릇을 할 수 있겠나?
아니, 귀공까지 왜 이러나?
깨끗하게 손 떼고 술집이나 하나 차릴까 해. 전쟁이고 배신이고 이제 다 지긋지긋하다.
남은 건 4명뿐인가?
보르탄, 아유나르트, 뒤랑데르, 그리고 제멜. 우리 네 가문이 이 나라를, 이슈가르드를 이끌어가는 수밖에.
왕위는 어떻게 하지?
왕께서는 언젠가 돌아오실 것이다. 그때까지 우리가 이슈가르드를 지켜야 해. 이 저주받은 전쟁의 내막은 우리만 알기로 하자. 넷이서 새로운 지침과 역사를 만들고 국가를 인도하는 거야.
이봐, 괜찮아?